이런 발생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회계는 올해의 것만, 올해에 발생한 것만 올해의 장부에다가 넣어야지 되고, 만약에 올해 어떤 거래를 했는데 그 효과가 내년으로 넘어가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제외를 시켜야 한다. 그래서 당기분만 수익이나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하는 부분을 우리가 발생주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발생주의는 자, 첫 번째, 어떠한 거래가 있었다 그러면 당기분만 수익 또는 비용으로 처리해야 한다, 이런 개념이시고요. 또 한 가지의 개념은 당기분은 수익 또는 비용이어야 한다, 이런 개념이세요. 그래서 당기분만 수익 또는 비용, 당기분은 수익 또는 비용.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차이밖에 없는데. 그래서 자, 보면 당기분만 수익 비용이어야 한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돈 거래를 했어요. 돈 거래를 했다. 돈 거래를 했는데 그 돈을 내년도 것까지 미리 지급하거나 내년도 것까지 미리 받은 경우에요. 그러면 올해 이만큼 받아놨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 내년도 분이 있으면 내년도 거는 빼주셔야 된다. 이런 개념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당기분은 수익 또는 비용이어야 한다. 이 얘기는 올해에 당기에 돈 거래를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월세를 줬어야지 되는데 월세를 아직 지급하지 못한 경우, 그래도 올해의 월세는 발생을 해야 하는 거니까 미지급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 당기분에 해당하는 수익이나 비용은 내 장부에 플러스해서 기록을 해야 한다라는 개념이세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단계를 더 나가게 되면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수동결산의 첫 번째인데 손익의 이연과 예상이라는 걸 하게 돼요. 손익의 이연과 예상이다라고 하는 걸 하시게 되는데, 손익의 이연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연은 올해 어떠한 거래가 있었는데 그 중에 차기분이 발생했습니다 라는 의미고, 내년도 거. 그 다음에 예상이다 라는 의미는, 예상은 또 다른 표현으로 발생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얘는 앞선 거래가 없었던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연에 대해 해당하는 게 당기분만 수익 비용이어야 한다. 당기분은 수익 비용이어야 한다는 우리가 발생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고, 교재의 참고 부분은 79페이지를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 우선 우리는 결산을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보니까 수동결산이라는 게 있고 또 자동결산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수동결산은 우리가 일반 전표에 분개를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지 되는 것을 우리가 수동결산이라 하고, 그 다음에 자동결산이다라고 하는 건 매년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처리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동결산과 자동결산으로 나눠져 있고, 그런 수동결산의 이제 첫 번째가 손익의 이연과 예상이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손익의 이연과 예상에 등장하는 계정 과목은 네 가지가 나와요. 여기에는 첫 번째 선급 비용이다라고 하는 게 나오고요. 선급 비용, 그리고 우리는 선수 수익이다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여기를 또 이만큼을 잘라볼게요. 이렇게 잘라보시면 그 다음에 미수 수익이다라고 하는 계정 과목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미지급 비용이다라고 하는 계정 과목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네 가지는 지금 현재는 자기 자리인데 변이 바뀔 수도 있어요. 선급 선수는 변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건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고, 우리는 어떠한 돈 거래를 했는데 그게 내년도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는 이연이다 그랬으니까, 이연에서는 내년도 것까지 거래를 했으니까 먼저 지급한 것과 먼저 받은 것들이 있을 수 있더라. 결국 이연이다 라는 표현은 차기분에 대한 처리를 해주셔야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기분을 다른 표현으로 우리가 미경과된 게 있다. 아직 기간이 미경과된, 미경과분, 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수수익, 미지급 비용은 미수는 아직 못 받은 거, 미지급은 아직 못 지급한 거. 그러니까 올해 줬어야 되거나 받았어야 되는데 아직 돈 거래를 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걸 우리는 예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혹은 우리가 발생이다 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그럼 결국 얘네들은 무슨 분에 해당한다? 당기분에 해당하게 돼요.
당기분. 올해 거에 해당하게 된다. 이걸 우리는 또 다른 표현으로 기간 경과분입니다. 라는 표현을 써요. 한쪽 변에 계정 과목만 썼기 때문에 반대쪽 변에는 선급 비용은 짝꿍이 당연히 비용이 오게 될 거고, 선수 수익은 짝꿍이 당연히 수익이 오게 될 거예요. 미수 수익은 짝꿍이 당연히 수익이 오게 될 거고, 미지급 비용은 짝꿍이 비용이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만큼을 일단 이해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자, 이제 지금서부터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조금 드려볼 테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우리는 첫 번째에, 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짝대기를 이만큼을 그어놓고, 자, 5월 1일 날 우리가 우리 회사의 자동차에 대해서 우리 회사에서 쓰는 화물차가 있는데 자동차 보험료를 냈어요. 자동차 보험료를 내게 됐는데, 이런 보험료는 1년분을 한꺼번에 내도록 돼 있거든요. 자동차 보험은 1년치를 한꺼번에 내. 그러다 보니까 5월 1일 날 자동차 보험료를 냈어요. 언제 것까지 냈냐? 내년 4월 30일 것까지를 보험료를 납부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중간에 12월 31일이라고 하는 결산일. 결산은 언제 하는 거다? 12월 31일 날 결산일이에요. 그래서 장부를 마감하는 날인데 12월 31일 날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보험료를 얼마를 냈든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8개월분만 당기에 뭐가 되어야 하냐면 보험료가 돼야 해요. 보험료. 그리고 내년도 1, 2, 3, 4 4월 달까지 4개월분은 우리가 뭐라고 처리해야 되냐면 선급 비용이다. 미리 지급한 비용입니다. 라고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런데 우리는 5월 1일 날 보험료를 현금으로 예를 들어서 납부를 했다. 총 보험료를 120만 원을 납부를 했다. 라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5월 1일 날 우리는 보험료 120만 원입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할 거고, 대변에 현금 120만 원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을 거예요. 이걸 우리는 비용 처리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에 보험료라고 처리를 해놨어요. 근데 120만 원이 1년분이니까 우리는 얘를 나누기 12를 해보면 한 달에 10만 원씩인 거죠. 그쵸? 한 달에 10만 원씩 되겠고, 그러면 우리는 8달치만 냈으면 돼요. 그러니까 당기분의 보험료는 80만 원이어야 하고, 내년도의 보험료가 40만 원이어야 한다. 이런 결론이 하나가 나오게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당기분에 해당하는 것만 지금은 보험료는 비용이니까 비용으로 인식해라. 그런데 우리는 보험료를 120만 원 너무 많이 잡아놓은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12월 31일 날 우리는 보험료는 80만 원이 맞습니다. 그럼 보험료 40만 원을 줄여야겠네요. 그래서 보험료 40만 원을 비용을 소멸시켜요. 비용을 소멸시키는데 이건 내년도 것을 미리 낸 거죠. 그렇죠? 미리 낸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차변 계정 과목을 뭐라고 하냐면 선급 비용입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예요. 40만 원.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결산일 날 이렇게 차기분에 대해서 선급비용 대변은 보험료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주는 부분을 우리가 비용의 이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용의 이연. 자, 그런데 지금 얘는 비용 처리법이에요. 처음에 비용으로 처리했을 때. 자, 지금 이 부분이 이제 다시 5월 1일 날 자산 처리법도 있어요. 자산으로 처리했을 때 어떤 방식이 될까요? 자, 그러면 5월 1일 날 보험료 120만 원을 현금으로 냈고 차변을 뭐라고 하냐면 이거 미리 낸 보험료니까 선급비용입니다 라고 처리할 수도 있어요. 120만 원 대변에 현금 120만 원. 그래서 5월 1일 입장에서 보험료 1년치를 미리 내는 거니까 뭐 선급비용이라 처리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상관없는데 문제는 12월 31일 날 다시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죠? 똑같은 상황이다 보니까 선급비용은 40만 원만 있어야 한다. 선급비용은 40만 원만 있어야지 되니까 이번에는 12월 31일 날 어떤 상황이냐면 대변으로 선급비용이 120이 아니라 40만 원만 남아야 되기 때문에 80만 원만큼이 소멸하게 돼요. 선급비용은. 더 이상 선급비용이 아닌 거죠. 우리는 선급비용은 40만, 오늘은 12월 31일이니까 40만 원만 남아야 해요. 그래서 차변에 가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험료 80만 원입니다. 그래서 당기분에 해당하는 것만큼 당기분은 비용, 보험료라고 하는 당기분에 해당하는 것은 보험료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된다. 이렇게 개념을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해 놓은 게 바로 그 밑에 있는 소모품의 정리하고 똑같은 개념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외우냐면 비, 미, 자, 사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회계 처리를 할 때 비용으로 처리를 했다면 우리는 결산일 날 미사용액에 대한 분개를 하실 거예요. 미사용액. 그러니까 미사용액이라는 게 차기분에 해당하는 거죠. 아직 안 쓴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처음에 만약에 자산으로 처리를 했다면, 처음에 선급비용이란 자산으로 처리를 했다면 결산일 날 분개해야 할 금액은, 이 금액은 이미 기간이 지난 사용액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해주셔야 한다. 그래서 비미자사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풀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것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개념 중에 이제 소모품이라는 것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소모품도 소모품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 소모품 B로 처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모품 B, 뭐 이거 사서 소모품 B라고 해도 되고 소모품이라고 해도 되는데 우리는 이런 개념이세요. 뭐 날짜는 상관이 없죠. 이제 소모품 개념은 단기분이냐 차기분이냐를 나누는 개념이, 소모품 예를 들어서 뭐 얘도 마찬가지 5월 1일 날 샀어요. 샀는데 처음에 비용으로 처리를 했어요. 저 소모품비 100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보드마카 100만 원어치를 현금 주고 샀어요. 이렇게 해서 현금 100만 원입니다. 처리를 했어요. 문제는 이제 12월 31일 날 창고에 가봤더니 우리 처음에 보드마카 100만 원어치를 샀는데 창고에 가봤더니 30만 원어치만 남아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모품의 잔액이 그러니까 미사용액이 30만 원입니다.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미사용액이 30만 원입니다 라고 주어지면 우리는 소모품비 처음에 100만 원이라고 했는데 70만 원어치만 쓴 거죠. 그렇죠? 70만 원어치만 쓴 거고 30만 원은 아직 안 썼기 때문에 소모품비가 대변으로 소멸을 하게 돼요. 소모품비 얼마가? 30만 원 소멸을 하게 되고, 그리고 차변에 가서 이것만큼은 아직 사용하지 않은 것이니 소모품이라고 하는 자산으로 인식을 하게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비용처리법으로 했을 때 우리는 미사용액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할 거예요. 자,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5월 1일 날 소모품을 사서 소모품이라고 해볼게요. 소모품 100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마찬가지 현금 주고 샀어요. 이렇게 처리를 해놨는데 결산일 날 창고에 가서 소모품을 봤더니 소모품 아직 안 쓴 게 미사용액이 30만 원이래요.
똑같이 30만 원이래요. 그러면 12월 31일 날은 우리는 소모품 100만 원 샀는데 그 중에 30만 원이 아직 안 쓴 거니까 70만 원어치는 써버린 상태가 됐죠. 그렇죠? 70만 원 써버린 상태가 됐으니까 우리는 결산일 날 대변에 소모품이 없어져야 해요. 소모품은 30만 원만 남아야 하기 때문에 얼마가 없어져야 된다? 70만 원이 없어져야 해요. 70만 원만큼은 우리가 소모품 B라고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